광주시가 전남대, 조선대, 조선간호대와 적극 협력한 끝에 정부가 지원하는 글로컬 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교육부 주관 글로컬 대학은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목표로 5년간 국시비 4,700억 원을 투입해 정주형 인재 양성과 지역 산업을 발전시키는 사업입니다.
우리 시는 금년도 글로컬 대학 지정을 위해서 전문가 컨설팅 10여 차례, 실무회의 50여 차례 등으로 대학과 긴밀히 소통하고 지역 전략산업과 대학의 강점을 분석, 연계하는 등 다방면으로 노력한 결과 좋은 성과를 거뒀습니다.
사업 선정에 따라 광주시는 재정 지원, 지산학연 거버넌스 구축 운영과 더불어 라이즈 과제들과도 연계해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전남대는 국내 최초 AI 단과대학 운영 경험을 바탕 삼아 AI 융합인재 양성 교육 연구 혁신대학으로 거듭나고 조선대, 조선간호대는 아시아 최대 외래이징 빅데이터를 보유한 만큼 전국 최초 외래이징 선도대학으로 나아갈 계획입니다. 글로컬 대학 선정이 지역대학과 청년, 산업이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직현입니다.